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형 업데이트 제2부 시작합니다. 새로운 동맹과 영웅이 또 소개가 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새로운 동맹은 용사입니다. 용사는 모든 동맹 보너스 효과를 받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동맹에다가 특별한 보너스를 주는 동맹들이 있죠. 뭐 악마 동맹이라든지 야생이라든지 뭐 기사, 전사, 뭐 기타 등등 이런 동맹 보너스들을 다 같이 적용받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이게 해당 동맹으로 간주된다는 게 아니라 뭐 다른 동맹을 갖춰놨으면 그 동맹 보너스를 같이 받는다는 얘기고, 그 용사 동맹에 속하는 영웅은 뭐 새로 추가된 영웅인데 다음에 나옵니다. 자, 인간이면서 용사, 인간 동맹, 용사 동맹에 속해 있는 3급 영웅 군단사령관입니다. 자, 군단사령관은 결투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 군단사령관이 체력이 가장 낮은 적을 대상으로 삼고 서로 결투를 벌입니다. 효과가 지속하는 동안 한쪽 영웅이 죽으면 결투에서 이긴 영웅은 영구히 보너스 공격력을 얻습니다. 자, 체력이 가장 낮은 적을 대상으로 삼아서 결투를 벌인다고 하니까 군단사령관이 웬만해서는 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결투를 벌이는 동안에 다른 영웅들이 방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른 영웅의 방해가 없다면, 그 다른 적의 방해가 없다면 그 군단사령관이 좀 무난히 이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결투가 있을 때마다 군단사령관이 좀 무난하게 이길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뭐 그거를 보장할 수는 없는 거니까 적에게도 보너스 공격력이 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약간 좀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군단사령관을 잘 키워놓으면은 이제 후반 게임에서 어마어마한 공격력으로 적을 다 쓸어버릴 수 있는 그런 그림도 나올 수 있겠죠. 자, 용사동맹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동맹은 잔혹함입니다. 잔혹함 동맹은 잔혹함 영웅이 적을 공격할 때마다 추가 피해를 주고 공격력 약화 효과를 적용합니다. 약화 효과가 없는 적을 우선하여 공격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약화 효과가 없는 적을 우선하여 공격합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뭔가 명사수 동맹을 갖춘 혈귀처럼 이렇게 약화 효과가 없는 적을 막 찾아다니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이 좀 됩니다. 여기 잔혹함 동맹에 속해 있는 영웅들 보면 좀 우직하게 생겼거든요. 말이 나온 김에 어떤 영웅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도끼전사 있고요. 강건함 전사였던 도끼전사가 잔혹함 동맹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유닛이 새로 추가된 영웅이고요. 그 다음에 나무정령 수호자, 마지막 유닛은 파멸의 사도 같죠? 이렇게 다섯 가지 영웅이 잔혹함 동맹입니다. 그러면 새로 추가된 영웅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자비 동맹, 잔혹함 동맹에 속한 1급 영웅 흡혈마입니다. 자, 흡혈마는 체력 삼키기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흡혈마가 적을 공격하여 피해를 주고 대상의 최대 체력에서 일정 비율만큼 자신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공격을 해서 흡혈을 한다, 이런 비슷한 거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1급 유닛이라서 저 체력 효과가, 그 체력 회복 효과는 좀 미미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대상의 최대 체력에서 일정 비율만큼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대상의 체력이 많을수록 자신의 체력을 많이 회복하게 되겠죠. 좀 재밌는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뭐 강건함 동맹을 상대로 할 때 뭔가 카운터 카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약간 좀 드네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술사 동맹, 잔혹함 동맹에 속해 있는 2급 영웅 마그누스입니다. 자, 마그누스는 아군을 강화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그누스가 아군 한 명을 격노하게 하고 일시적으로 공격력과 가르기 효과를 부여합니다. 자, 공격력 버프는 뭐 다들 아실 거고, 가르기 효과는 뭐냐? 가르기 효과는 우리 전장 경로 아이템 있죠. 4급 아이템, 전장 경로 아이템 들면 어떤 일이 생기죠? 근접 공격을 할 때 주변 유닛을 같이 때리게 됩니다. 가르기 효과, 저는 뭐 여기에 설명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은데, 가르기 효과는 그 주변 유닛들을 공격하는 효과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이 밸브에서 나왔던 또 다른 게임인 아티팩트의 가르기 효과라고 있었거든요. 그게 주변 유닛을 공격하는 효과였어요. 그래서 마그누스의 강화 스킬은 공격력 버프, 그리고 주변 유닛을 공격하게 하는 버프, 그런 걸 부여하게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드는 의문점, 그러면은 원거리 유닛은 가리기 효과가 부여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이제 대형 업데이트가 나오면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대형 업데이트 미리 보기 제2부 신규 동맹과 영웅은 여기까지입니다. 벌써부터 좀 3부 업데이트, 3부 미리 보기 기다려져요. 3부 미리 보기가 기다려지는 이유는 저는 1부에서 신규 동맹과 영웅 전부 다 소개되고 끝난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직도 2부에서도 5마리가 또 새로운 동맹, 새로운 영웅 소개됐습니다. 5마리는 아니고 세 가지인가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보여줄 게 엄청 많은가 봐요. 이렇게 쪼개가지고 보여주는 거 보니까 보여줄 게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대형 업데이트 진짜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미리 보기가 빨리 끝나고 실제로 업데이트가 되는 날이 좀 많이 기다려집니다. 자, 그러면은 대형 업데이트 미리 보기 제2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